네, 저는 동안이 대세인 요즘 나이가 더 들어 보여서 고민이신 분들의 귀가 번뜩 뜨일 만한 소식을 준비해 봤습니다. 나이가 들어 보이는 가장 큰 이유가 바로 탄력 저하인데요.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비결 지금 출발합니다.
아, 곱다 고와. 어쩜 이렇게 피부가 탱탱해? 아, 정말 부럽다. 근데 내 얼굴은 왜 그러지? 저도 나이가 좀 들긴 들었나 봐요. 나이가 들더니만 눈가도 그렇고 볼도 그렇고 약간 처지는 것 같아요. 저 어떡하죠?
요즘 주름 하나 없이 매끈한 피부를 가진 스타들이 참 많죠. 도대체 어떻게 관리를 할까요?
안 되겠어요. 이렇게 부러워할 게 아니라 탱탱한 피부를 갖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되겠죠? 자, 우리 모두 지금부터 노력해볼까요?
노력하는 자가 예쁜 피부를 얻는 법. 오늘은 제가 특별히 여러분들의 피부를 위한 내용을 준비했습니다. 어려 보이고 탄력 있는 피부를 갖고 싶다면 주목해주세요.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최근 피부 탄력을 위해 팩들 많이 하시죠. 하지만 팩 말고도 집 안에서 피부 손질법이 있다고 합니다. 제가 몇 가지 알려드릴게요. 피부에 탄력을 주기 위해선 외출 후 클렌징으로 화장품 잔여물과 먼지를 지우고 물로 닦아내는 이중 세안을 습관화해야 합니다. 또 탄력에 좋은 우유, 오이, 감자 등을 이용해 채소팩을 꾸준히 해주시고요. 유수분의 균형을 맞춰 탄력을 유지해야 하므로 수분크림과 영양크림을 잘 발라줘야 합니다. 하지만 이런 노력에도 불구하고 개선되지 않는 경우가 있죠. 오늘의 주인공이 바로 그런 분이라고 합니다. 어서 만나볼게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피부에 고민이 참 많으시다고 제가 들었어요.
네. 피부에 노화가 와서 그거를 좀 해결하려고 왔어요.
이 여성분은 탄력이 떨어진 피부 때문에 걱정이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 전문 병원을 찾아 고민을 해결하기로 했는데요. 과연 이 여성분의 피부에 탄력을 되돌려줄 방법은 무엇일까요? 안녕하세요. 네, 우리 어머님이 피부가 좀 처져서 고민을 좀 많이 하시더라고요. 이걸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아, 예. 제가 살펴보니까요, 피부가 약간 처져서, 예, 하갈이 좀 무거워졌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실제 나이보다 약간 더 나이가 들어 보이는 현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칼을 대지 않고 레이저만으로 리프팅해서 충분히 좋아질 수 있습니다.
그러면 칼을 대지 않고 레이저 시술로만 가능하다는 말씀이시죠?
네. 이 레이저는 광섬유를 이용해서요, 피부에 1mm 절개를 해서 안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안에서 콜라겐에 직접 레이저를 쏘고 나오기 때문에 흉터 걱정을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 레이저는 얼굴뿐만 아니라 힙, 그 다음에 가슴, 배, 신체 전반적으로 다 리프팅을 시킬 수가 있고요. 실제 안에서 레이저를 쏘기 때문에 피부 바깥쪽에는 전혀 다른 현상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바로 일상생활이 가능하다는 게 큰 장점이고요. 또 가장 중요한 거는 아프지가 않습니다. 하고 나서 전혀 통증이 없기 때문에 크게 부담 없이 시술을 할 수가 있습니다.
레이저를 이용한 이 시술은 피부 탄력을 되돌려주는데 어느 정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여성분은 시술을 받기로 결정했는데요. 본격적으로 시술에 들어가게 되면 어떤 레이저를 사용하게 될까요?
잠시만요.
예.
네, 아무래도 몸 안에 들어가는 레이저이다 보니까 어떤 레이저를 사용하는지도 참 궁금하거든요.
예. 근적외선의 특수한 파장의 레이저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기존에 없었던 새로운 파장의 레이저를 사용하기 때문에 전혀 조직이나 세포에 어떤 손상을 주지 않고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레이저입니다.
드디어 본격적인 시술이 시작됐습니다. 이 시술은 피부 속에 아주 미세한 구멍을 내서 레이저를 침투시키는 방법으로 진행되는데요. 생각보다 오래 걸리지 않아 시술자의 부담이 덜하다고 합니다.
환자분 안 아프시죠? 네. 집에 가서도 괜찮으실 겁니다.
원장님, 어떻게 시술은 잘 끝나셨나요?
예. 네, 아주 잘 됐습니다. 예.
네, 저도 궁금하긴 하지만 모든 분들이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이 수술 후에 일상생활이 언제부터 가능한지 그게 가장 궁금할 것 같거든요.
예, 사실 그 다음 날부터 바로 가능하고요. 힙이나 가슴 같은 경우에는 그날 저녁에 바로 일상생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실제 아프지 않기 때문에 앉거나 눕거나 잘 때 괜찮고요. 말할 때 괜찮고, 단지 얼굴 시술의 경우에는 하루 정도 띠를 매주는 게 빨리 붓기를 가라앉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이 레이저 시술은 일상생활에 무리를 덜 준다는 게 특징이죠. 그래서인지 이 시술을 받는 분들이 언젠가부터 조금씩 늘고 있다고 합니다. 이 여성분도 그중 하나라고 하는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머머, 너무 아름다우세요. 네, 제가 시술을 받았다고 들었거든요.
감사합니다.
어떻게 결과에 만족을 하세요?
네. 네, 제가 이 시술을 3개월 전에 받았는데요. 리프팅이 확실히 되어서 지금 매우 만족하고 있습니다.
제가 듣기로는 요새 리프팅 시술을 많이 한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다른 병원에서도.
네, 그래서 시술하기 전에 고민을 많이 하고 타 병원에 가서 상담도 많이 받아봤는데 이 병원 원장님께서 이 레이저를 최초로 개발하신 분이라는 걸 알게 됐어요. 그래서 신뢰감이 생기게 됐고 이 병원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레이저 시술을 하는 병원은 정말 많잖아요. 그 중에서 이곳을 선택한 이유는 원장님이 직접 개발하셨기 때문이라고 해요. 그래서 최근 들어 다른 병원의 의사들도 이곳에서 강의를 듣고 시술법을 배워간다고 합니다.
미리 말씀을 해주시죠. 원장님께서 이 수술을 직접 개발하신 분이시라고요.
네, 그래요. 제가 10여 년 동안 계속 지방흡입을 하다 보니까 늘어진 피부 때문에 고민하는 분들을 많이 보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 고민을 해결하고자 콜라겐을 수축시키는 레이저를 이용해서 시술을 연구 개발하게 됐습니다.
와, 정말 대단하세요. 어쩐지 많은 분들이 이 모습을 보려고 많이 오셨더라고요.
네. 그래서 사실은 힙업하고 가슴 리프팅하는 거는 이전에 세계적으로 개발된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걸 하다 보니까 이제 국내에서 관심이 많습니다. 그래서 국내 의사분들이 많이 오고 외국 의사들도 많이 찾아와서 배우고 있습니다. 지난달에는 제가 일본까지 가서 기술 전수하고 온 바 있습니다.
얼굴에 새겨진 세월의 흔적, 주름과 처진 탄력 때문에 고민이라면 한 번쯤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보는 건 어떨까요? 보다 자신감 있는 외모를 가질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번엔 은정 씨가 또 준비해 주신 소식. 아, 저 정말 관심 있게 봤거든요. 이 보통 30대가 되면 탄력 고민 시작하게 되잖아요.
20대 후반부터 요즘에는 <laughs> 관리를 시작을 해야 합니다.
<laughs> 그렇죠. 그럼요.
그래서 현아 씨나 저나 이제 약간은 피부 탄력에 고민을 약간은 할 때가 됐어요.
약간 솔직히 고백할게요. 전 좀 많이 됩니다.
<laughs> 근데 한번 피부 탄력을 잃게 되면 다시 회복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laughs> 네.
그래서 평상시 관리가 매우 중요한데요. 그게 뭐 말이 쉽지 그게 쉽나요?
맞아요. 저도 노력한다고 노력하는데 이게 정말 잘 안 돼요. 정말 고민되는 문제 중 하나입니다, 이거. 네.
네, 그래서 제가 전문가를 찾아가 봤는데요. 이미 피부 탄력을 잃어버리신 분들은 이 전문가를 한번 만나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충분한 상담 후에 결정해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네. 피부 탄력을 업할 수 있는 정보 잘 봤습니다.